여주에서 2박을 하려고 옷가지들을 준비했습니다. 할 수 있을 겁니다. 하루는 그냥 눈만 멀뚱멀뚱 쳐다봅니다. 이제는 아이들의 운동화를 보면서 또 나갑니다.
안녕하세요.
또 이렇게 급하게 아침에 빵 한 조각 먹고 나갑니다. 씩씩하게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루입니다. 지금 이제 가족들을 남겨놓고 좀 아쉽지만 <laughs> 가족들과 헤어져야 되는 게 아쉽지만 지금 집을 나섰습니다. 오늘부터 3일간 여주 쪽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오늘 여주 쪽 잘 도착해서 일 잘하게 되기를 또 빌고 빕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 또 가는 도중에 촬영할 수 있으면 또 촬영하고 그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화이팅입니다.
출근하는 시간이 좀 남아서 덕평 휴게소에 잠깐 들립니다. 여기서 믹스커피 한 잔 먹고 다시 출발하려고 합니다. 맛있습니다.
지금 여주 휴게소에 잠깐 들렸거든요. 지금 여주에 있는 택배사 근무할 곳 가기 전에 지금 여주 휴게소에 잠깐 들렸어요. 오늘 저녁에 잠자리 때문에 지금 휴게소에 잠깐 들렸는데 이곳에 화물차 라운지가 있다고 그래서 한번 들려봤습니다. 일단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전기 충전기는 지금 시설이 있긴 한데 지금 되진 않는 것 같아요. 지금 충전이 지금 아직 설치가 안 된 것 같습니다. 일단 화물차 라운지는 보입니다.
안에 1층 휴게시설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전에 갔던 휴게소보다 뭐 이렇게 쾌적하거나 좋진 않은 것 같아요.
2층 수면실을 올라가 봤는데 나무는 편백나무로 돼 있어 갖고 향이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안에가 좀 깔끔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칸막이가 돼 있는데 옆방하고 그 위쪽이 좀 칸막이가 안 돼 있고 위에가 이렇게 뻥 뚫려 있더라고요. 옆에 방하고요. 그래서 그건 좀 불편하고 뭐 콘센트고 뭐 이런 거는 다 있더라고요. 일단 방 한번 찍어봤습니다. 물건은 지금 다 정리가 된 상태였고요. 그리고 이제 박스를 다 저번 영상처럼 다 정리가 된 상태에서 이제 스캔을 다 찍어줍니다. QR 스캔을 다 찍어서 이제 보류를 해놓습니다.
지금 물건 다 실었고요. 이제 나가려고 합니다. 예. 지금 오늘 물량이 좀 많은데요. 215개 처리해야 돼요. 지금 외곽 지역도 있어갖고 여주의 외곽 지역이 좀 시골 부락 같은 데가 있어갖고 시간이 좀 오늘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일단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십시오. 여기 아파트가 엄청 엘리베이터들입니다. 그죠?
이 지도상에 보면 저 점이 표시된데 그 밑에서 들어가야 되는데 그 위쪽으로 들어갔더니 산길을 이렇게 알려주더라고요. 아, 나무 기스나고 막 난리 났습니다. 산길로 들어서갖고 오늘 낮에 그 영상을 많이 못 찍었습니다. 바빠갖고 영상을 못 찍었고요.
지금 전기차 충전이 지금 49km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녁에 자게 될 그 지금 여주휴게소 강릉 방면입니다. 그 근처에서 자려고 보니까 모텔이 좋지도 않은데 막 5만원씩 하더라고요. 그리고 좀 노후됐는데도. 그래서 그냥 여주 휴게소로 와서 지금 전기차 충전하고, 그리고 또 이제 잠깐 이제 샤워하고, 그리고 지금 편의점 들려갖고 컵라면 하나 하고 또 이제 덮밥 하나 먹습니다. 그냥 한번 찍어봤습니다. <laughs> 자, 이쁘게 나왔는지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휴게소에 오는 사람들도 있는데 쳐다보던 말던 이제는 뭐 촬영하고 막 그럽니다. 이제 사람들이 저 사람 뭐 하는 사람인가 그러고 힐끔힐끔 보는데 이제 신경 안 쓰기로 했습니다. 예. 뭐 집 나와갖고 언제 이런 경험을 해보겠습니까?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한번씩 해보는 거죠 뭐. 그렇지 않아요? <laughs>
예, 오늘 하루 마감하고 이제 여주 휴게소에 지금 와서 이제 여기서 이제 샤워하고 화물차 라운지에서 샤워하고, 화물차 라운지 안에 그 수면실이 아주 잘 돼 있어요. 잘 돼 있는데 그 문 잠금 기능이 없어 갖고 조금 불안한 감이 있어서, 또 그 옆방에서 막 소리 들리고 그러면은 잠을 좀 못 자더라고요, 보니까. 그래갖고 지금 다시 차 안으로 와서 지금 차 안에서 오늘 차박을 하려고 합니다.
예. 오늘 여주의 여주 일정 첫날인데 여주시청에서 일을 했거든요. 여주시청 근처에서 일을 하고 또 남한강이 흐르는 그 외곽 쪽, 그쪽도 그 시골 마을 같은 데도 오늘 택배 배송을 했어요. 했는데 그 건물들이 이렇게 높지가 않아 갖고 좀 수월하게 했고, 또 시골 마을 같은 경우는 좀 부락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많아 갖고 시골 마을 마을 이런 식으로 돼 있어 갖고 좀 배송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그래도 오늘 그 3일간의 일정 중에 첫날 그 수입도 괜찮았고, 예, 차박할 만합니다 오늘. 예. 그리고 이렇게 좀 누추해 보이지만 제 나이 45살에 언제 이런 거 해보겠습니까? 예. 원래 안 해도 되죠. 안 해도 되는데, 이런 좀 절박한 마음으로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도 있고, 가끔씩 이렇게 힘든 환경에서 한 번씩 살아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래야 좀, 예, 사는 거에 좀 겸손해지는 마음도 있는 것 같고, 네. 그래서 일부러 좀 편한 삶보다 좀 어려운 삶, 힘든 삶을 좀 가려고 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도전해 보려고 하는 그런 것도 있고, 하여튼 좀 제 자신을 조금 자꾸 높아지려고 하고 좀 거드름 피려고 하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누르려고 이렇게 차박 같은 걸 합니다. 이렇게 어떻게 볼지 모르죠. 근데 오늘 하루 하여튼 일정 오늘 잘 마무리했고요. 지금 몇 시냐면은 11시 55분. 11시 55분 됐는데, 여기 내일 택배 들어가는 센터가 가까워요. 지금 시간에는 한 20분? 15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그래갖고 몇 킬로 안 돼갖고, 여기서 자고 내일 한 12시에 자도 뭐 한 6시 반까지 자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 8시까지 출근이니까, 예, 6시간 반 정도 푹 자고, 예, 갈 것 같습니다. 아까 휴게소에서 라면하고 밥 먹는 거 보셨죠? 예, 그런 것도 언제 먹어보겠습니까? 예.
일단 오늘 하루도 그 하루를 이렇게 이쁘게 봐주시고, 그리고 또 그 수준 낮은 사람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하셨고요. 최선을 다하시느라, 살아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또 촬영할 수 있으면 촬영하고, 아마 내일 비가 와갖고 촬영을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그만 자겠습니다. 잘 자요.